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죄의 속삭임에서 하나님 바라보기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나병으로 죽은 웃시야를 대신하여 요담이 이십오 세의 왕이 되어 십육 년 동안 다스립니다. 요담의 평가 역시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고 백성들은 여전히 부패했음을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게 하셔서 암몬 자손의 왕과 싸워 이기며 많은 조공을 받게 됨을 말합니다. 그리고 아하스가 이십 세에 십육 년을 다스렸지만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우상을 만들고 인신제사를 드렸기에 하나님은 아람 왕과 북이스라엘과 전쟁에서 패배해 많은 무리들이 볼모로 잡혀가게 됩니다. 북이스라엘 왕 베가가 이스라엘 자손 약 이십만 명을 잡아 사마리아로 갈 때 여호와의 선지자 오뎃이 그를 책망하여 그 포로를 놓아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선지자 말에 순종하여 포로를 풀어줍니다. 아람의 르신과 이스라엘의 베가가 서로 동맹을 맺고 유다에게도 자신들과 동맹을 맺도록 회유했지만 아하스는 앗수르에게 도움을 구합니다. 이에 연합군이 아하스를 공격하고 많은 포로를 잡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사야 칠 장 이 절을 보면 백성들의 마음은 바람에 흔들리는 숲의 나무들과 같다고 표현합니다. 하나님 없는 통치를 받았던 남유다의 모습은 풍전등화와 같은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을 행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앞에 바른 길을 걸어갈 때 강성함을 주시는 하나님, 우상숭배를 원치 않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 귀 기울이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요담왕의 십육 년은 나라가 점점 강성하여졌지만 아하스의 십육 년은 급격히 나라가 쇠퇴해짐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강성한 나라와 약한 나라의 기준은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느냐 그렇지 않느냐입니다. 아하스는 남유다의 왕으로서 하지 말아야 할 모든 악한 행동을 함으로써 악한 왕으로 평가받게 됩니다. 아하스는 남유다가 신정 국가로 가는 길을 완강히 거부한 왕으로 죄가 끌고 가는 거대한 힘의 무서움을 보여줍니다. 죄는 우리를 가만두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가 필요합니다. 나라의 존폐 위기, 그 가운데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이 아닌 남유다에게 은혜를 주셔서 포로로 잡혀갔던 자들이 돌아오게 함으로 유다 왕국이 지탱되도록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내 삶의 모든 것이 나의 능력과 실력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는 삶 살기를 소망합니다. 죄를 기억하는 것이 아닌 은혜를 기억하여 죄가 끌고 가는 압력으로부터 자유하길 소망하며 세상 앞이 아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삶 살길 소망합니다. 세상과 손잡기보다 하나님과 손잡는 삶 살기를 원하며 나의 허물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커서 위기와 어려움의 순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